92페이지입니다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과 그 교점을 지나는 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원 두 개를 그리겠습니다. 아이고. 요런 빨간 원이 하나 있고 요런 파란 원이 하나 있습니다. 예. 아이고, 원 더 우깁시다. <laughs> 그림이 잘 안 되네. 자, 그러면은 서로 다른 두 원이죠. 자, 이 빨간 원의 식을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고 이렇게 볼게요. 요것도 식이 또 다르겠죠. 요것은 파란 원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c 다음에 dx 더하기 ey 더하기 f는 0이다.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요 두 식을 한번 연결해서 하고 앞에 더하기 하고 k를 하나 붙여주고요. 갈라고 파란 식, 파란 원의 식 x제곱 더하기 y제곱 dx 더하기 ey 더하기 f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걸 0이라 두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이때 k가 마이너스 1이면 어떻게 됩니까? 요게 마이너스 1이면은 2차가 다 사라지죠. 그렇죠. 1차만 남습니다. 그러면은 이 식은 1차식입니다. 그러면은 요게 바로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해당됩니다. 자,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K가 마이너스 1일 때. 두 번째, K가 마이너스 1이 아니다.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? 예를 들어 3이다. 뭐 이럴 수도 있겠죠. 그러면은 2차식이 안 사라집니다. 그렇죠? 2차식이 됩니다. 여기 바로 원입니다. 그런데 두 점을 지나는 원은 여러 개 많아요. 그래서 볼까요? 아주 작은 요런 원도 있을, 그림이 이래. 요런 원이 있을 수가 있어요.
여기 요게 아니면은 이런 원도 있겠죠. 이렇게 아주 큰 원도. 그렇죠. 예. 따라서 이때는 <clears throat> 요 K 값을 정하기 위해서 지나가는 점이라든지 다른 조건을 줄 겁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요 두 식에서 <clears throat> K가 마이너스 1이면 뭐다? 1차식이다. 직선이다. 그렇죠? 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K가 마이너스 1이 아닐 때는 2차식이니까 요것은 요 두 점을 지나는 새로운 제3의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.